수시에서 어떤 학교를 지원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무작정 보고 넣으면 안 돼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안녕하세요, 흠쌤이에요. 오늘은 우리 고삼 친구들이 수시 컨설팅을 지금 고민 중일 것 같아서 수시 컨설팅 꼭 받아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o! 네, 선생님도 지금 고삼 친구들 컨설팅 하느라 너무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우리 고삼 친구들이 수시 컨설팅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문의 중에 하나가 여섯 개 지원대학 어떻게 써야 하는지에 대한 컨설팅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 성적 대비 어느 학교를 가야 하는지, 그리고 수시에서 어떤 학교를 지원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이왕이면은 수시 컨설팅을 받는 것을 좀 추천합니다. 쌤한테 꼭 받지 않아도 좀 정보를 여러 군데 찾아보고 해가지고 컨설팅 받는 걸 추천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유월에 제가 재수생을 정말 많이 컨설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중에 대부분이 원서 접수를 잘못한 케이스였어. 대부분이 내 성적 대비 학교를 너무 높여서 쓰거나 내 성적 대비 학교를 너무 낮춰서 쓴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좀 객관적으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데 사실 정보가 없고 우리도 입시가 처음이잖아요. 그쵸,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원서 접수할 때 어디를 써야 할지에 대한 감이 아예 없는 거야. 담임 선생님하고 물론 면담 많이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담임 선생님이 나만 챙겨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수시 컨설팅을 통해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의 라인업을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런데 선생님, 저는 솔직히 컨설팅 너무 좀 부담스럽고 부모님이 좀 그렇게 허락해 주지는 않는 입장이에요 라고 한다면 적어도 진학사에서 돌려는 봐야지, 내 학교를. 그냥 무작정 전년 대비 컷 보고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우리 지금 대학들이 평균값을 공개하고 있잖아. 근데 그게 모두 다 외고, 자사고, 특목고 다 포함된 내신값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평균값 보니까 내가 더 높네? 어, 내가 성적 대비 등급 대비 내가 높네? 하고 원서를 던지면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불합격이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교과를 쓸 때 전년도하고 올해가 수능 최저가 변경이 되었는지 여부도 체크해야 돼. 근데 그런 거 체크 안 하고, 아, 작년 기준에 예를 들면은 이 합 칠일 때 그 등급 그대로 넣었어. 근데 올해 이 합 오로 수능 최저가 바뀌었단 말이야. 그런 등급은 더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최저가 올라갔으니까. 근데 우리 친구들 이런 거에 대한 감이 아예 없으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원서 쓰는 거야. 아, 평균 내신 대비 보니까 어, 나 정도면 합격하겠어 이러고 원서 쓰는 애들이 너무 수두룩 빽빽입니다. 정말 그러지 않게 원해, 선생님은. 일생에 있어서 너무 중요한 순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왕이면 수시 컨설팅을 좀 알아봤으면 좋겠고, 지금 거의 접수 마감이 회사들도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 군데 업체들이 있잖아. 그 중에서 여러분 후기 비교해가지고 좀 좋은 업체들 찾았으면 좋겠고, 정말 저는 아, 수시 컨설팅 받을 형편도 안 되고 어렵다라고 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진학사 그래도 돌려봐야 돼. 대학 확인 꼭 해야 하는 거 잊지 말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녕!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흠쌤한테 힘이 됩니다.